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병아리 콩을 이용해서 후무스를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아리 콩을 물에 불려주는데요. 하룻밤 정도 불리면 이렇게 불려집니다. 충분히 불어진 병아리 콩을 소금을 넣은 물에 삶아 주겠습니다. 병아리 콩이 충분히 삶아질 동안 함께 넣을 재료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당근도 썰어 놓았고요. 오이도 썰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후무스 속에서 꼭꼭 씹히는 신선한 야채의 맛을 느끼도록 잘게 썰어주고 있습니다. 사실 후무스는 그냥 병아리 콩만 갈아서 소금 간을 해서 먹어도 상관이 없는데요. 각종 재료를 함께 넣어서 만들어 먹으면 더 영양이 풍부한 후무스가 되겠죠. 네모난 비건햄도 얇게 잘라서 프라이팬에 기름 조금 두르고 구워서 준비해 주었습니다. 새콤달콤한 맛을 내는 사과도 함께 준비해 주고 있습니다. 프라이팬에 구워진 햄을 한 김 식혀서 재료와 함께 볼에 넣어서 준비를 해 주었고요. 병아리 콩을 갈아 줄 건데요. 병아리 콩 삶은 물을 조금 넣고 마늘, 올리브유, 통깨, 레몬, 소금을 넣고 갈아서 아까 준비해 놓은 재료와 함께 맛있게 버무려주면 후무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맛있겠다. 그죠? 완성된 후무스를 통에 넣었다가 이따가 맛있는 음식으로 다시 만나요. 다음에 만들어 볼 음식은요. 병아리 콩 삶은 물이 아까워서 거의 즉흥적으로 만들게 된 음식인데요. 두부를 이용한 vegan 마요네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두부를 삶아서 채반에 건져서 물기를 제거해서 준비를 해 주었습니다. 물기가 쪽 빠진 두부를 병아리콩 삶은 곳에 함께 넣어 주었습니다. 여기에 머스타드 들어갔고요.
유기농 설탕 들어가고 있습니다. 올리브유를 넉넉히 넣고요. 식초입니다. 간 마늘입니다. 통깨도 뿌려주고요. 자, 이제 믹서기에 돌리면 마요네즈가 완성이 되는데요. 믹서기를 돌리면서 농도와 맛을 보면서 재료를 가감해주면 새콤달콤 맛있는 비건 두부 마요네즈가 완성이 됩니다. 오늘도 영양 많은 후무스와 맛있는 두부 마요네즈를 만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맛있는 음식으로 다시 만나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